안녕하세요 여러분 뚜뚜패밀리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애들이 하도 코로나 때문에 집에 갑갑, 갑갑하다고 해서 테마파크에 놀러 왔어요. 아하. 너무 좋지 너무 좋지.
아, 그럼 당연하죠.
아 놀이공원 우리 여기가 얼마만이야.
근데 비주얼이 좀 이거 한 20년 된 것 같은데?
야 근데 아, 뭐 <laughs> 놀러 온 지가 너네 아홉 살인데 무슨 20년이 돼. 야 근데 스컬이 뭐야? 스컬 아일랜드? 스컬이 뭐냐?
거미 아니야?
일단 한번 들어가 볼까? 어 뭐야? 이 사람이 아, 이 테마파크는 무섭게 보입니다래.
오빠!
어, 좀 정신이 나가 보이는데?
그러니까 이런 사람 말 믿지 말자.
영혼이 반쯤 나가 보여. 나도 좀 으스스한데, 여기?
나도 좀 으스스한.
뭐가 으스스해. 야 매표소 매표하고 가자. 오 뭐야? 매표소 직원이 야 오늘 무슨 할로윈 데이야?
뭐야? 아빠 이거 진짜 삐에로잖아.
어, 나, 나 삐에로 무서워. 마녀가 더 나은 것 같아. 예. 빨리 표 끊어. 네 장이요.
내장이요.
자, 가자, 가자, 가자.
뭔가 좀
너 빨리 와.
어, 어 나왔어.
근데 여기 진짜 좀 진짜 되게 잘 꾸며놨다. 으스스하게, 그치?
그러네. 가자.
이 사람 뭐야?
아, 봤어.
왜?
야, 왜 이렇게 낡았냐?
이게 다 녹 아니야, 녹?
오, 볼 수 있어, 이렇게, 여기 놀이.
풍경 좋다.
어?
좋아, 이게?
완전 내 스타일, 내 스타일 놀이공원.
컨스, 컨, 왜?
뭐야? 왼쪽 봐봐. 헉, 뭐야?
뭐, 내,
헐, 헐크, 헐크 있는 것
내리자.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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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같은데? 어? 봤어? 와, 여기 되게 생각보다 큰가 봐.
야, 아무튼 우리 있잖아.
응.
어?
어머, 자기야!
이거에 가면 안 되나 봐. 야, 뭐야, 이거? 무섭다.
약간 고장난 것 같은데, 스피커.
그니까.
으악, 무서워.
왜? 뭐야?
자기야, 유령의 집이 어디야?
여긴 좀비 집인데?
아니야, 유령의 집으로 가는 길이라는 것 같은데?
아, 그래? 야, 한번 가보자. 야, 어.
그래. 얘들아, 가자.
오. 무서워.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?
자기야, 수지 데려가자.
어!
어머, 얘들아!
이 사람, 저기 아저씨, 가면이죠? 네? 가면이죠? 말을 안 해, 물어봐도.
별, 진짜 귀신 아니야? 어?
이게 뭐지?
와, 여기 장치 되게 신기하다.
우와.
여기 식사하는 데야.
여기 건너와서,
얘들아, 잘 피해와.
야, 베리는 여기 있었어요. 라고 써있어.
어?
뭐야, 이거.
베리는, 베, 베리?
잠깐만 기다려봐. 나 아직 못 갔어.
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무서워! 아니, 우리는 그냥 놀이기구를 타고 싶었을 뿐이야.
안 되잖아.
어, 나 됐는데? 어, 뚜아 말대로 하니까 됐어.
나도 왔어. 오! 뭐야, 이거!
유령! 유령이잖아!
여기 유령의 집 진짜 컨셉 제대로 잡았네, 그지?
어, 근데 아빠, 저거 사람 아닌 것 같은데.
미녀와 야수 느낌 난다, 그치?
그러게. 야, 이거
어, 뭐지? 아, 무서워. 나 이런 거 싫어.
내 피입니다.
조심해, 조심해.
아, 무서워라.
박쥐를 피해야 해. 이렇게.
어, 얘는 앞으로 오는데, 박쥐가?
이렇게.
어, 얘 옆으로 가는구나. 어, 마지막은 박쥐가 옆으로 간다, 얘들아.
그렇지.
음, 뭐지요? 아!
이거 뭐야? 헉, 무서워. 어, 야, 무슨 열차 타야 되나 봐.
아, 나 아직 안.
같이 가. 아직.
어, 앞에 타는 거구나. 오, 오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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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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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, 어떡해.
오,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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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무서워.
아, 싫어.
야, 이거 3D 그래픽 아니야? 그래픽이겠지, 설마? 진짜, 이게 진짜일 리 없어.
어, 아, 싫어, 싫어, 싫어.
아, 뭐야?
자기야, 뭐 나와. 나 눈 감고 있을게.
어, 어, 어,
뭐야, 얘들아, 누구야, 뭐 나왔어?
어, 어. 아니, 너무 실감 나는 거 아니에요? 이거 놀이기구 관계자 여러분들. 이렇게 실감 나게 만들면 어떡해요? 어, 떨어진다!
어?
어,
아, 아빠. 아, 너무 무서워.
어.
거대한 괴물을 봤네. 봤어.
아니, 또, 돈 있어?
헐, 대박이네.
어, 뭐야?
아,
아니네. 아니었네.
꽃게, 아, 꽃게 먹고 싶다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아니, 근데 우리 유령의 집에서 온 거 아니야? 이게 유령의 지름길이라고?
어, 꼭대기 올라가래. 황해 꼭대기, 꼭대기.
얘들아, 빨리 와. 밑에 봐봐!
상어다!
상어야!
뭐?
얘들아, 여기서 떨어지면 큰일 나는 거야.
어.
에 아니, 어떡해.
어, 조심해.
여기 사다리 있잖아.
으아!
아!
했는데, 떼있는 대로 우리 애가 떨어졌어.
뭐야!
아빠! 나 다시 왔어.
위에 봐봐, 뚜마. 위에 황금키가 있다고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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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, 먹었어, 나.
어, 나도 먹었다. 와!
와, 우리 부자다.
이 보물스! 뭐야?
뭐야?
뭐야, 우리?
두두.
감옥에, 가, 감옥에 갇힌 거야?
보물 찾다가 저, 뭐? 설레는 탈출구, 무슨, 뭐가, 뭐가 설레?
번역 똑바로 안 해!
내 집 뭐야?
아니, 보물 주는 거 아니었어. 보물 찾으면?
아빠, 우리 지금 여기가.
어.
에, 에.
우리 그냥 놀이기구를 타러 왔을 뿐이에요. 탈출 대포 중 하나에 뛰어들 수 있다고? 뭐야?
같이 가자. 어?
어?
나, 나만 두고 가지 마!
띠용. 와, 상어들 몸미! 상어들 뭐 무서워.
뭐야? 어, 진짜 무섭다, 이거는.
난 정말 상어를 싫어해.
근데 이거 상어 맞지?
아우, 피가 달어.
오.
어, 나 피 없어.
아니, 여기 재밌는 건 재밌지만 너무 무섭잖아.
아빠!
왜?
여기 봐봐.
어디?
뭐, 뭐, 왜, 왜?
뭐야? 통나무 수럼 이거 타야 돼?
여기 왜 이렇게 다 낡았어? 이끼 아니야, 이끼?
에짜. 어, 어, 어!
우리 상어 입양아 봐.
아! 안 돼! 어, 야, 아, 아, 놀이공원 진짜 실감나게 만들어놨네, 여기.
어.
어? 장난이 아니야!
아, 뭐.
또 뚜지 신났네?
왜 무서운가 봐. 뚜아는 신났어. 너무 재밌대.
아빠, 아빠 엄청 무서운데?
어, 완전 꿀잼인데? 야, 야, 여기 완전 대박이다.
너 꿀잼이야?
나 여기 실제로 가면 나 진짜 완전 행복, 행복, 완전 찐 행복.
뭐야, 문어다. 그 정도야? 예. 이거 뭐야? 어, 뭐야? 뭐야, 뭐야?
뭔데?
뭐야!
아, 이게 뭐야! 아, 싫어!
아, 이게 뭐야?
아이,
아, 이 음악 뭐야!
대체 뭔데?
으아, 어지러워.
뭐야?
아빠 너무 어지러워.
하지만 재밌당. 어, 재밌는데?
아, 어, 아빠 너무 어지러워.
아니, 여기 놀이기구 완전 혜자다.
자기야, 너무 지친다, 여기.
어, 어지러워.
쉴 틈을 안 주네.
헐, 공포의 코스터?
지는.
어, 아니, 롤러코스터 설마? 큰일 났네.
롤러코스터.
어, 조심해! 어디로 가는 거야?
어, 안 돼! 으아!
아, 니네 아빠 왜 저렇게 혼자 가냐?
아!
또지야, 빨리 와!
네!
우와!
뚜지 왔어.
우와!
아빠, 아빠, 아빠.
아!
아, 나 싫어. 아, 이런, 이런 거,
아!
우와, 완전 대!
이런 거 있으면 말을 해줬어야지.
와! 아, 완전 대박. 와, 나 찐행복.
어.
아.
나 이런 거 제일 싫어해.
나도 싫어.
얘들아! 어, 근데 재밌긴 하다.
와.
왕좀비가 있어, 왕좀비.
와.
무서웠지만 재밌, 우와, 이.
찐행복.
야, 일로 와봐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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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보트를 타고 또 강을 건너가야 되나 봐.
응?
어? 저기 끝이 보이는 것 같은데?
그래. 보트를 타고 건너가면은
와, 대왕의 굴이야.
아, 진짜?
집으로 가, 나, 나, 나 그냥 안 갈래. 나 이거 살래.
어, 그래.
나 너무 재밌어.
자기는 여기 있어.
아, 여기 재밌어.
난 간다.
재밌다. 와. 와, 아빠. 깡! 깡, 한 번.
다 깼다! 무서운 테마파크에서 살아남았대. 아니, 그럼 죽을 수도 있었단 말이야?
와, 춤춰, 춤춰, 밤밤밤밤밤밤밤밤.
배지 획득. 뚜지가 안 보여.
어?
뚜지가 안 보여.
그럼 우리 뚜지는
뚜지야! 야, 뚜지 어디 갔어? 뚜아야, 뚜지 어디 갔어?
자기야.
몰라.
뚜지야!
또지야!
뚜지야.
뚜지야! 야, 뚜지 어디 갔어? 진짜 뚜아 일로 와봐. 야, 뚜지야!
어떡하지? 안 보여.
야, 나 뚜지 구하러 갈게.
나도. 응?
뚜지야, 조금만 기다려!
응.
헉, 이 비명은 뭐야?
어?